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교산 허균의 한시 객야를 감상하겠습니다. 허균의 생애입니다. 조선의 문신이고 시인이며 작가이기도 합니다. 천오백육십구 년 강릉에서 출생했고요. 천오백구십이 년에 의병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천오백구십칠 년에 중시문과에 급제했고요. 천오백구십팔 년에는 황해도 도사를 역임하였습니다. 천육백십팔 년에 역모를 꾸민다는 죄를 뒤집어 쓰고 어, 처형됩니다. 객야, 객지의 밤. 이 시의 형식은 오원율시이고요. 주제는 객지의 밤입니다. 시를 보겠습니다. 객야 인무수, 미상 침점한. 객지라 밤에 잠이 오지 않는데 살짝 내린 서리에 베개와 대자리 차네. 고림 귀부득 신월 공수간. 고향에 가려 해도 갈 수가 없는데 새로운 달을 이 밤에 누구와 함께 보나. 북리 조침급 서림 품적잔. 북쪽 마을 다듬이돌 소리 급한데 서쪽 이웃의 피리 소리가 여운을 남기네. 의영 잉창망 명한 제운단. 기둥에 기대 거듭 슬프게 바라보니 울면서 가는 기러기 구름 끝에 있네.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객야 인무수. 한자 뜻은 나그네 객 밤야 사람인 없을무 잠수. 해석은 객지라 밤에 잠이 오지 않는데. 미상 침점한. 한자 뜻은 작을미 서리상 베개침 대자리점 찰한. 해석은 살짝 내린 서리에 베개와 대자리 차네. 고림 귀부득. 한자 뜻은 연고고 숯불림 돌아갈 기 안일부 어들득. 해석은 고향에 가려 해도 갈 수가 없는데. 신월 공수간. 한자 뜻은 새신 달을 함께 공 누구수 볼간. 해석은 새로운 달을 이 밤에 누구와 함께 보나. 북리 조침급. 한자 뜻은 북녘북 마을리 가락조 다듬이돌침 급할급. 해석은 북쪽 마을 다듬이돌 소리 급한데.
서린 품적잔, 한자 뜻은 선역서, 이웃닌, 온갖 품, 피리적, 나물잔. 해석은 서쪽 이웃의 피리 소리가 여운을 남기네. 의영 잉창망, 한자 뜻은 의지할 의, 기둥영, 거듭 잉, 슬플창, 바라볼망. 해석은 기둥에 기대 거듭 슬프게 바라보니. 명안 제운단, 한자 뜻은 울명, 기러기 안, 이슬제, 구름운, 끝단. 해석은 울면서 가는 기러기 구름 끝에 있네. 시 전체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객야 인무수, 미상 침점한. 객지라 밤에 잠이 오지 않는데 살짝 내린 서리에 베개와 대자리 차네. 고림 귀부득, 신월 공수간. 고향에 가려 해도 갈 수가 없는데 새로운 달을 이 밤에 누구와 함께 보나. 북리 조침급, 서림 품적잔. 북쪽 마을 다듬이돌 소리 급한데 서쪽 이웃의 피리 소리가 여운을 남기네. 의영 잉창망, 명한 제운단. 기둥에 기대 거듭 슬프게 바라보니 울면서 가는 기러기 구름 끝에 있네.